여러분, 여러분 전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깔끔한 스타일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일 차 촬영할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두었고 이 책은 아직 이렇게.
안녕 여러분! 오늘도 다시 열심히 출근을 했습니다. 일단 택배를 먼저 보내고 오늘 해야 될 일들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배송을 늦게 보내는 고객 생겨가지고 짧은 편지랑 곱창 머리끈 챙겨드리려고요. 너무 오래 기다려주셔가지고 진짜로
I don't know how to be a poet or a sage. All I can do is just tell you in this simple way. Yeah, I'm so in love with you. I don't know what to do.
죄송합니다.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 Your love's all I need to get by in this life. And on this day, I promise you to give you my
작고 소중한 나의 택배들 안녕.
so in love with you.
어, 일 차로 촬영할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두었고 이 차는 아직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오후에 다림질을 해서 촬영을 할 거고요. 일단 저는 오전에는 편집부터 먼저 조금 해서 집중력을 빡 올린 다음에 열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자! 여러분, 저 진짜 열일했어요. 지금 두 시거든요. 이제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안 먹어도 되는데 이거 놔두면 어차피 못 먹어가지고 그냥 먹으려고요. 오늘도 민초맛. 여러분, 저 지금 수영복 촬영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약간 레이스 달린 이렇게 스퀘어넥 배색 수영복도 있고, 이렇게 가슴 부분이 깊게 파인 이렇게 쉐입이 되게 러블리한 끈으로 포인트를 준 컬러 수영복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터틀넥이에요. 뒤 등이 시원하게 파진 디자인이고요. 블랙 컬러도 동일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파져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위에 가디건이 있어요. 가디건을 입게 되면은 뒤에 등 파짐이 하나도 안 보이고 또 팔뚝살 가리고 싶은 분들께도 이렇게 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도 이렇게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가디건으로 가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블랙과 화이트 이렇게 배색으로 된 브이넥 깔끔한 디자인의 모노키니예요. 이렇게 뒤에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러블리한 것부터 여성스러운 것도 귀여운 버전, 또 그리고 두 가지 버전으로 착용 가능한 수영복, 그리고 깔끔한 스타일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밖에 갑자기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냥 머리 닦고 원피스 입고 왔어요. 이 청 원피스는 제가 그냥 도매시장에서 세일하길래 구매한 거거든요. 근데 완전 대만족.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택배 보낼 게 있어가지고 택배를 보내고, 제가 요 며칠 카메라 아예 못 켰거든요. 일주일 동안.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갑자기 몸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병원 가서 코로나 검사도 받고 이랬는데 다행히 음성이었고 그냥 약간 몸살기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며칠 출근하고 택배 싸고 퇴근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반복돼가지고 요즘에 카메라를 잘 못 켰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은행 가야 되거든요. 오늘 은행 가서 이번 주에 태국을 가기 때문에 달러 환전도 하고 그리고 대출 상담도 받으려고요. 제가 과연 만약에 제 이름으로 대출을 받는다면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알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은행 상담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택배 업무 좀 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 한 시쯤에 은행 가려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저랑 같이 화이팅 여러분!
여러분, 저 은행 갔다 왔어요. 달러 환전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점심이어가지고 이마트에 들려가지고 고로케를 사왔어요. 이렇게 고로케를 사왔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뭔가 축축 처지고 되게 우울하네요. 삼천오백 원 괜찮죠, 여러분? 음. 음. 세 명. 근데 그게 <coughs> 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 오자마자 오늘 노프라블럼 세일 상품 오픈했거든요. 여기 있는 거를 오천 원에서 이만 원대로 다 올렸더니 지금 연락을 계속 주시고 계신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디엠으로 계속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문의가 와서 결제 대기하고 온 상품이고요. 여기는 결제가 되어서 이렇게 포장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오후에 일괄적으로 송장 뽑아서 보내드리려고요. 그리고 오늘 정말 사람이 웃긴 게 죽으란 법은 없다 <laughs> 라는 게 제가 요즘에 진짜 계속 막 비수기라서 힘들다 힘들다 그랬는데 또 신기하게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지금 강의안을 짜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해가지고. 음, 수업 강의안을 짜고 올게요, 여러분.
Heart overhead, and I guess love to watch the way you made me into a mess. Hands on my dress, neon red. You were everything I didn't need until you left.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and I, when you were mine. See your eyes in every stranger. I replay the way that we were till I'm high. No, it's not right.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miss you kissing me like you used to, like only you do. You know the good things are never as good as the bad, and your love is better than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know you're gone, and you probably just forgot me, yeah, you're moving on. But I can't, can't let go, 'cause I'm still sleeping with the moments lying with your ghost. Now I'm dancing around my living room. I get drunk on the thought of you and I, and you're not mine. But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I miss you kissing me like you used to, like only you do.
감사합니다.